네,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바로 아슬란 차량이에요. 아슬란 차량은 그랜저랑 제네시스 사이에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감가가 그랜저랑 제네시스 대비했을 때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스펙도 높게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네, 2015년 그리고 주행거리 11만 8천 km 주행했습니다. 지금 뭐 단순 교환 있고요. 뒤엔다에만 딱 교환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감가도 많이 되어 있고, 뭐 뒤엔다 교환되어 있지만 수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능검사 all A예요. 뭐 누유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성능검사 all A 나온 차량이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차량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아슬란 모던 차량입니다. 2015년 주행거리 11만 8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고급 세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는 이 아래 위에 있는 그랜저나 그리고 또 제네시스에 비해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네, 먼저 범퍼 하단 부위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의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쪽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전면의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살펴보고 있고요. 후면부 살펴볼게요. 먼저 범퍼 하단 부위, 그리고 위쪽으로 쭉 살펴보고 있고, 리어 램프 쪽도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고 있는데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차량 깨끗하고요. 뒤쪽도 휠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휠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조수석 쪽 측면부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도 깔끔해요. 네, 아슬란 차량 살펴봤습니다. 그랜저 아니면 뭐 제네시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슬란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금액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외관 굉장히 깨끗하고 휠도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실내 설명드릴게요. 네, 먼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뭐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트림 쪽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 네, 지금 보시면 2열 시트도 상태가 깔끔합니다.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 뒷좌석에 송풍구 다 들어가 있어요. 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버튼류 확인해 보시고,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트 뭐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보이지 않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도 11만 8천 km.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네, HUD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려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그리고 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네, 센터 fascia 쪽, 그리고 이어서 네, 기어봉 쪽까지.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주차 센서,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지금까지 가성비 굉장히 좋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아슬란 차량 함께 살펴봤고요. 이 차량 네, 실내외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차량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해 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